이왕식 학교 갔다가 가는 건데.
아이.
근데 골드카드 받으러 간다 해놓고서 안 받으러 가면은 없어지죠?
네, 음료 준비되면 옆에 주문번호를 불러드릴게요.
토요일이고.
아, 우리다. 아닌데?
아니구나.
우리 거다.
일단 뒷잔.
갑자기 다 빠짐.
<laughs> 일단 뒷잔.
와, 씨, 거대하다 이거. 염색도 해서 염색약도 샀어. <laughs> 이렇게 거지같이 갈 수 없다.
오.
뿌염 안 된 상태에서.
만발의 준비를 하시군요.
살만 빼고 다 감.
아, 내 말이 절대 못 빼.
<laughs> 아.
망했다.
나중에 오늘 말리필 먹으러 가고요.
아, 야스. 맥주 조질 거고요.
조질 거고요. 맛있어. 아, 근데 매수 꿀맛? 아, 밥 비벼 먹고 싶네, 매운 음식 대비해.
개꿀맛, 개꿀맛, 진짜. 아,
이거 왜 이렇게 흐르는 게 많지?
뭔가, 그러니까, 뭔가 이거 따뜻해지다 골고진 것 같다, 맞지?
음. 음.
음.
다음. 일요일.
첫날이 플라이, 아니, 아니, 세러페일링 하는 날.
패러세일링.
<laughs>
<laughs>
너 바보야.
세러페일링?
<laughs> 뭐야, 그게.
<laughs> 몰라. 누구 맨날 패고 싶다 하니까 페일링 됨.
아, 내 말이야, 내 말이.
<laughs>
또 먹어야 될 거 아니야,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저 때는 배 안 고프겠지.
근데 우리가 클럽을 언제 가? 월요일 아, 이날 가기로 했잖아.
맞아, 그날 가기로 하긴 했는데. 그래도 저거 다 해봤자 상해 가서 6시부터 쇼핑을 해봤자 2시간 할 거 아니야.
맞아, 맞아. 이거 얼마 안 걸린다.
맞아. 그렇게 오래 못 하니까. 그리고 첫날 바로 안 살 거란 말이야, 분명. 고민한다고? 두세 시간 하면은 그래봤자 9시야. 그 클럽은 11시 넘어야 한다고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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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. 그러고 집에 와. 집에 와서 연어를 먹고, 맥주 한 잔 땡기고, 어.
집에, 연어 섭취. 살짝 정신 약간 다 놓고. <laughs>
어. <laughs> 그런 후에 이제 글로브나 W를 가는 거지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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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와, 노릇노릇. 아, 맛있겠어. 이게 굴 빠는 게 얼마나 먹고 싶던지.
마늘 탄다.
이런 어때, 괜찮아?
존맛. 데리야끼.
오, 조성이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.
그 배터리 되게 오래 버틴다.
지금 8번가.
간당간당하게 오래 가네.
네가 마카롱을 사 먹을 일이 있겠나?
니만
<laughs>
우와,
먹었잖아.
그러니까 먹이진 않고 사라 그랬지.
마카롱도 먹이고 다녔나?
<laughs> 내가 먹고 조성아 사고.
어, 그래.
<laughs>
로 해서 도수는 한 5.5에서 5 정도 되고 이제 바로 타드릴까요?
네.
네.
네. 동영상이가.
어.
아, <laughs> 역시 인스타충. <laughs> 오, 대박 신기하다.
뭐야?
나도 찍었어야 됐어. <laughs> 이거 진짜 이거 딱 인스타용이네 이거는.
그치, 신기한 거 동영상으로 찍어놨다고.
드라이 아이스야. 뭐야, 왜 이래?
질소? 드라이 질소?
약간 사장님이 사업상 비밀이라고.
아, <laughs> 이거 먹으면 죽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야, 그 분자 요리할 때 뭐 쓰냐? 액체 질소 쓰나?
그게 질소일걸? 네, 감사합니다.
네. 혹시 드시다가 조금 도수가 낮다 보니까 소주 베이스여서 소주 더 타드셔도 되거든요.
소주 주세요.
소주 하나 더 드릴까요?
네.
왜?
보통 드실 때는 소주 반병 정도 더 넣어 드시더라고요.
소주.
어.
네, 소주 하나 더 챙겨드릴게요.
네.
아,
그거 뭐라 부르지?
실례했습니다.
수제 비누?
아니 그 말고 물에 넣.
아, 입욕제.
그 말고 그 부르는 거 있잖아.
뭐?
야, 이래도 되나?
아, 감사합니다.
뭔데?
한 번에 다 넣으면 넘칠 수도 있어요.
네. 더 주셨어. 쓸개.
쓸개?
쓸개 없는 놈이야. 쓸개도 없는 놈 할 때 그 놈이다.
니 쓸개는 어떻게 없어?
쓸개?
제거했다, 제거.
응? 아파서?
아니, 용궁한테 바쳤다.